까칠이가 아침에 택배를 받아서 짜잔. 저희 콘도 로비에 이렇게 소파가 있는데 여기 택배를 보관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기사들이 여기 다 두고 갑니다. 에어팟? 뭔지 모르.
에어팟 and 센스.
두 개 다 왔는지 하나가 왔는지 확인 중. 짜잔.
두 개 다 왔어.
두 개 다 왔네. 좋겠네. 어, 지금 주차장에서 뜯고 있습니다. 어, 두 개 다 왔다.
우리 <laughs> yeah, all each one, one, one.
Oh, all three. Guava and uh, soursop. Okay, so two chicken and one prawn.
One prawn. <laughs> 눈치 빠르네.
Dua chicken, satu prawn.
Okay, thank you.
아, all different?
Yeah, sixty-one. Uh, this one prawn. Prawn. Uh, yes, it's prawn.
어, 맛있겠다.
오.
And chicken. One chicken.
야, 그치?
One people enough.
어?
One chicken, one people.
우와, 양 진짜 많네.
I don't understand.
어, no.
One chicken, one people. I mean, makan boleh.
와, 많다.
우와.
이거 다 어떻게 먹어?
Thank you.
섞일 것 같은데.
어?
이걸, 이걸 먹는다고 우리가 한 시간 달려왔지, 집에서.
나한텐 맛있는데.
Thank you. 시골에서 먹는 맛이다.
이게 뭐라고?
이거는 아빠 적시면 안 된다.
구아바, 샤오쇼, 항암 효과에도 망고, 뭐 먹어?
이건 흐른다.
근데 우리는 손으로 안 먹고 다 숟가락으로 먹네.
뭐 먹어?
아까 여기 입구에서 우리 들어올 때 다 쳐다보더라. <laughs> 우리만 외국인이라서.
닭고기, 닭고기 맛있다.
음. 이 밥 진짜 맛있는데. 나 이거 원래 못 먹잖아.
안 돼.
새우.
아빠가 숟가락으로 들어 먹어.
나 새우 시켰잖아. 새우 들어가 있다.
맛있네.
어. 괜찮은데 먹어보지. 레몬글라스 약간 향도 나고. 요거 남았습니다. 근데 양이 진짜 많다. 남편 거, 까칠이 거.
We stuff into chicken, mutton, and vegetarian, different,
응?
어.
different.
이거를 이제 이렇게 갈아 끼우면 되지. 이렇게 요거를.
그걸? 어, 그럼 미리 사놔야 되겠네.
어, 주문했어.
어, 몇 개?
여섯 개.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모르는 거.
뭔데?
밑에를 따면 충전기가 있다.
어?
이 모르는 사람 많다.
그럼 충전기 버리나?
음, 모르고 버린 사람도 있다, 이거를.
어, 이 상자 버리다가?
아니, 아니, 이 끝이 뾰족해야지 라떼가 되거든.
잘 안 될 거 미리 예상해서. 맨날 똥손.
요게 요렇게 돼야 돼.
그냥, 그냥 맛만 라떼를.
끝이 안 되잖아, 이게.
아침부터 발효빵 하나 만들면 될 것을 이걸 만든다고. 음, 우리나라 팥죽에 들어가는 새알 크기만하게 하나하나 다 만들다 보니 중간쯤 되니 급 후에 시작한 거 다 끝냈습니다. 발효빵 반죽으로 오늘은 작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크기는 이렇게 아주 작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대충 그냥 놓을게요. 이제 이 차 발효 후 구우면 됩니다. 모양이 정말 제각각. 지금 발효를 오븐기에서 한 이십 분 더한 후 구울게요. 전 발효할 때 이렇게 분무기에 물을 좀 뿌려주는 편입니다. 발효가 아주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예열된 오븐에서 어, 이백 도에서 한 십오 분, 백팔십 도에서 십 분 구워줄게요. 크기가 작아서 너무 높은 온도에 하면 탈 것 같아요. 오븐기마다 온도가 다 틀리니 꼭 가정마다 체크해 주세요. 오, 아주 잘 굽히고 있습니다. 오. 여기에 어, 전 우유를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러면 좀 더 촉촉할 것 같아서. 이게 아무래도 반죽이 거친 발효빵이다 보니까 버터도 안 들어간 대신 올리브 오일을 조금 넣었습니다. 반죽할 때. 빵이 오빠 뜨링가누에서 우리 왜 거북이 빵 먹었잖아.
왜?
아침 모닝에 국수집에서 뜨링가누에서 먹었던 거북이 빵.
아침에 어,
어, 그거 생각나서 했는데. 근데 반죽이 발효빵이라서 발효도우라서 좀 거칠지. 어.
빵 맛은 기억이 안 난다 그때 그지?
그 빵이 되게 부드.
모양은 거북이였고.
그때 빵이 거북이 거북 등 모양이었잖아. 뜨링가누. 거북이 올라온 데서 거북이 빵 브랜드로 만들어 놨었잖아.
저기 뜨렌가누가?
근데 이거 진짜 작다. 크기가. 이 봐봐. 내 손이 요만하면 이게 아침에 이거 만든다고.
오케이.
아니 근데 만 근데 만들 때 음, 맛있나?
내가 먹어줄게.
맛있을 리가 있나? 그냥 발효빵인데. 이거 뭐 잼이나 이렇게 치즈에 해서 먹어야지. 응? 잼하고 치즈랑 먹어야지.
맛있는 슴슴하네.
어, 그냥 발효빵이라서.
슴슴한 맛있다.
어.
고소하고.
근데 내가 우유를 좀 넣었지. 거칠어서 너무 발효빵 자체가. 음. 거북빵. 뜨랭가누 거북빵 응용 버전. 봐봐. 응? 그 뜨랭가누에서 우리 왜 거북이빵 나왔잖아. 음. 좀, 아니 좀 딱딱하다 근데 도우가 확실히 이게 좀 더 부드러우면 좋겠다. 음, 맛은 괜찮아요.
엄청 실크로 먹기에는
근데 작으니까 떼먹기가 편하네 이게. 용과 맛있지?
응.
응? 용과 진짜 맛있. 이 나라 용과가 이 붉은 용과는 진짜 키위보다 더 맛있잖아.
이걸 남겼다. 거의 다 먹었네.
먹이다.
먹이기는 각자 손으로 가서 먹더만. 하나하나씩.
내가 커피를 뽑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 먹었지.